노스페이스는안 되지, 너무 비싸. 연지 씨와의 냉전으로 혼자 와버린 SM몰. 막상 또 이렇게 혼자서 촬영하고 다니니 도철하는 변태놈처럼 보이기 때문에, 조금은 시선이 신경 쓰인다. 오늘 내가 구할 건 캠핑 텐트, 아바가 필리핀 브랜드로 들어가 본다. 개 비싸네. 코베하면 한국 거 아닌가? 한국이 얼마나 캠핑강국인지 한국의 코베아가 필리핀에서도 팔린다 코펠 세트 헐 미친가격 작은 스토브 하나가 3700, 3795페소 9만원 돈이다 램프 하나가 2,300 페소. 설 엄두가 안 나는 한국 제품들. 도대체 여기다가 마진을 얼마나 붙인 건지. 한국에서 파는 거보다두 배는 비싸게 파는 것 같다. 명품이야? 개 비싸네. t h i 마치 o w much? 0 0 0 0 0 7 0 0 0망쳐 나왔다. 어 말도 안 돼. 너무 비싸. 역시 에이스 하드웨어 모든 물건은 에이스 하드웨어로 통한다 텐트 천구시 9페소 아, 퀄리티가 다 장난감 수준이다 썬덤 아 이게 더 그럴듯해 보이는데 삼천 어 이거는 비싸잖아 텐트 빼고는 냄비도 칼도 없다. 캠핑 불모지 필리핀. 한국처럼 제대로 갖추고 캠핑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된다. 필리핀 사람들의 삶 자체가 캠핑 그 자체. 한국만큼의 장비 따위가 있을 리가 없다. 응. 어 이쪽에. Wow. Yay. wow wow, wow. Mm -hmm. <laughs> oh wow wow how okay. uh -huh. do <laughs> you sleep inside the area. outside the bar you bring this on outside <laughs> <laughs> you sleep outside beside the, the whitey from today. 알겠어요? Mama. Papa yeah. you touch me. Touch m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Let's cook. Carrot. Haba gap. Let's try to use. This is burn yeah, burner. Very small diva. Someday we we'll go to beach or mountain and then we're gonna use this. Okay. Have you seen like this? First time, yeah? 불 조절이 어렵구나 이거 아아니 어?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그 다음에 라면을 준비해야지, 한 번도 안 먹어본 신건면 음. 맛있을라나. 뭐야? 이거 기름이 있어 자랑스러운 한국의 코베아 메이드 인 코리아야, 올쏘 메이드 인 코리아야. Korean people like camping. Korean people like to cook outside in the mountain or in the river. That's why Korean likes to making this one like this. This. 아 이게 작은데 물이 금방 끓어. 파워풀이에요 파워풀. 나이스 아주. 자 해롤드 풋. 음, good smell. Smells good. the important thing to make delicious noodle is you must not wait you should do like that then it become more delicious when it's boiling before finish you should do like that always huh Ah, this to eat it ah this 안 돼, 넌안줄 거야. 절로 가. <laughs> 넌안 줘. 너너 너 날개 피기만 해봐. 너 죽는 거야. 너 진짜. 너 날개 피는면 오늘 진짜 죽는 날이다. 라면 냄새 아주 귀신같이 맡아야 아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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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돈킬, 돈킬, 돈킬. 아씨 막상 또 나타나니까 무섭잖아. 귀신 같구만 하죠. 오, 오, 바퀴벌레가 라면 냄새를 또 좋아하네. 워크렇지 스멀스 디스 원. 대추 아이 시작함. 끝내주는구만. 라면의 생명은 넣다 빼기. 또초 강력 불에다 또 한번 해줘야지. 아 됐어. Prepare. t 됐어 면은 돌리근 맛이야 다 됐잖아 시간 오케이 okay. 어허 맛있겠지 됐어 맛이 예 헤럴 it's just like that we act like we are outside 어허 자 헤럴드 먹어봐 왜요? 어요 왜요? 왜와왜왜와이요왜 맛있니? <laughs> 음, 면발 느낌이 그냥 신라면이랑 좀 다르다. 보네. 아이씨 너줄거 없어 먹어 왜 빨리 먹어요 빨리 해. 왜 유세 원히라 빨리 먹 와우 you a l s 맛있는지 국물도 먹는 해롤드. 연지 씨의 캠핑 불허에 어쩔 수 없이 집 앞에서 꼴값을 떠는 매형과 처남. 이렇게라도 버너와 코페를 써보고 싶었다. 아무튼 역시 밖에서 해먹는 라면이 제맛. 집 앞이긴 하지만 밖은 밖이다. 막내들들, 알 아, 워시 할 테니까 오늘 라바에 오늘의 캠핑 끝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